파닉스 자음 J 올리브만큼 영어 발음하기 8. Hello everyone, I'm Olive. In this video, we're going to learn how to make the J sound. 네, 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J가 내는 소리를 배우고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어민 발음의 비밀, 네, 계속 영상마다, 파닉스 영상마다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는 잠깐만 보여드리고 또 패스할게요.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배우는 J가 가지고 있는 소리를 내려면 입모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먼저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J가 가지고 있는 소리는 발음 기호로는요, 이렇게 D하고 3자 모양이 붙어있는 J 하는 발음 기호예요. 그래서 입 모양은 이렇게 윗니 아랫니 편안하게 벌리시고 요 전에 배우셨던 D요, D, D 하는 그 소리 낼 때의 이제 입 모양처럼요, 똑같이 그대로 편안하게 벌리신 상태에서 J 하시는데요. 한글에 있는 저기라는 말 있잖아요. 저기 할 때 저 해보세요. 저 하시면 혀 끝이 아니고 혀 중간쯤이 천장에 닿는 부위가 있어요. 그래서 저, 저 하실 때 그 닿는 부위에 대시고 그대로 저 하시면 돼요. 저 하셔요. 그런데 한글이랑 차이점이 있다면 그냥 저기요, 저희는 준비 소리가 없잖아요. 영어 알파벳이 가지는 소리들 중에 대부분은 한글과 달리 준비하는 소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제가 쉽게 비교할 수 있는 걸로 예를 들어 드릴게요. 알파벳 L, L이 가지고 있는 소리는 L 그래요. L, L 해서 리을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그냥 L가 아니고 L 앞에 L 하고 준비 소리가 있어요. 그래서 L, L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또 R 같은 경우도 R 하고 소리가 나죠. 근데 앞에 약간 이제 우 하고 준비를 해요. 그래서 R, R 이렇게 앞에 준비 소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J, J 하는 소리도 한글로는 저기 이렇게 저기 아무 소리가 준비될 게 없잖아요, 한글에는. 그런데 J 하시기 전에 이 숨을 바람이 바깥으로 나가는 걸 잠깐 잡아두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 예, 제가 잡아두는 걸 너무 길게 하고 있으면 소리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짧게 해야 되는데 들려드리기 위해서 조금 이제 참으면서 제가 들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j 되거든요. 그래서 j 숨을 잡아뒀다가 탁 이제 바람이 바깥으로 나오면서 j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하는 소리가 영어에는 대부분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이렇게 자꾸 연습하시다 보면 원어민 발음에 더 가깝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잠깐 이렇게 준비 소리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냥 앞으로 계속 하면서 파닉스 Z하고 모음까지 계속 배우는 동안에 또 설명은 계속 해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입 모양, 이렇게 입술 모양 잘 기억해 두시고요. 저, 예, 한글 저기 할 때 저하고 저 하고 이렇게 다르게 하려면 준비 소리, 준비 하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치경 위치 참고로 또 꼭 알고 계셔야 하기 때문에 보여드려요. 그러면 자음 J, J는 그냥 그대로 J, J 하는 그죠? J를 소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건 발음 기호는 아닙니다. 이 발음 기호는 아까처럼 D에다가 이렇게 3자 모양으로 돼 있는 게 J 하는 소리고요. 이제 요거는 제가 그냥 이렇게 J, J가 J, J 하는 그 J 배우는 소리여서 여기다가 요거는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한글에는 지읒에 해당하는 거고요. 네, 숨통 잡아뒀다가 Z 하고 이렇게 내 숨통을 트시면 됩니다. 그러면 단어 속에 들어있는 J 소리를 또 같이 연습해 볼게요. 그러면 단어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jump. 네, 점프하다는 그 점프죠. jump. 다음은 jet, jet. 네, 제트기, jet. 다음 단어는 joke. 네, 농담, joke예요. 그 다음은 jam, 잼이에요. jam. 딸기잼처럼 jam. 그 다음은 jeep, jeep. 예, 요거 이 나란히 두 개가 오면 길게 이 하는 소리가 나요. 요건 모음편에서 또 같이 배우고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jeep. 다음은 jacket. 요거 지프는 지프차. 아시죠? 예, 지프차요. 그리고 다음은 jacket. 네, 자켓이요. jacket. 그 다음엔 juice. juice. 네, 주스고. 다음은 jug. jug는요, 손잡이가 달린 우유병이에요. 약간 주전자 모양 같이 생긴 우유병이요. 그리고 jug. 그 다음은 jar. jar은 유리병이요. 이렇게 캔디 담아두거나 하는 그 투명한 뚜껑 있는 유리병 있죠? 그게 jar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jump부터 이제 소리 연습해 보실게요. 준비 소리, 이렇게 참는 숨을 이제 붙잡아 두시는 그 준비 소리를 jump 이렇게 먼저 하시면서 의식적으로 조금 연습해 보실게요. 지금 안 되시면 또 오늘 계속 연습하시고 오늘 또 이제 안 되셨으면 내일 또 연습하시고 다음에 일주일, 한 달 계속 하시다 보면 그 유사한 소리에 계속 가까워져요. 예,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연습하세요. 네, 첫 번째 단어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J, J, jump. J, J, jump. 다음 단어요. J, J, jet. J, J, jet. 다음 단어 J, J, joke. J, J, joke. 다음 jam입니다. J, J, jam. J, J, jam. Next, J, J, jeep. J, J, jeep. 다음 자켓입니다. J, J, jacket. J, J, jacket. 다음 juice. J, J, juice. J, J, juice. Next, J, J, jug. J, J, jug. 마지막 단어입니다. J, J, jar. J, J, jar. 네, 다 잘 따라해 보셨나요? J, J 이렇게 준비 소리 J 또는 D, G 이렇게 예, 앞에 준비 소리가 있어요. 그 숨을 참는 소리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단어들 들어있는 이제 길은 문장으로 또 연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짧네요. 제가 문장을 먼저 한 번씩 읽어 드릴게요. 첫 번째 문장, I joke in a jet. 다음 문장이요. I jump with a jar of jam. Next, we have some juice in a jug. 마지막 문장입니다. My jacket is in the jeep. 네, 이렇게 네 문장이요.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J 들어있는 J, 예, 연습하시면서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세 번씩 따라 하실게요. I joke in a jet. I joke in a jet. I joke in a jet.
Next, I jump with a jar of jam. I jump with a jar of jam. I jump with a jar of jam. Next, we have some juice in a jug. We have some juice in a jug. We have some juice in a jug. 마지막 문장입니다. My jacket is in the drip. My jacket is in the drip. My jacket is in the drip. 네, 그럼 이제 빠른 속도로 또 두 번씩 따라해 보실게요. I jog in a jet. I jog in a jet. 네, 빠르게 하는 건 또박또박 안 하셔도요. 그 소리 그냥 들리는 대로 j 하시면서 쭉 발음 유의하시면서 쭉 그냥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 문장. I jump with a jar of jam. I jump with a jar of jam. Next, we have some juice in a jug. We have some juice in a jug. 마지막 문장입니다. My jacket is in the drip. My jacket is in the drip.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문장 길어서 따라하기 좀 힘드셨을 수도 있겠어요. 네, 또 단어, 문장 계속 이렇게 연습하세요. 아주 안 되시는 분들은 꾸준히 계속 연습을 하셔야 하고요. 조금 이제 교정이 아주 조금 필요하신 분들도 이제 한 번씩 내 입에 그 발음이 매끄럽게 배어질 때까진 습관적으로 계속 무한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네, 되세요. 정말 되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자음 K, K는 이름이 그대로 케이크, 네, 맛있는 생일 케이크. 그래서 K는 크 소리를 내지요. 그래서 예, 크 소리 다음 시간에 이제 영상에서 또 배우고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올리브만큼 영어 발음할 수 있을 때까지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요. Practice makes perfect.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